다음에 볼 때까지 건강하게 잘 있어요. 안녕. 감사합니다. 안녕. 방구 뿡뿡. 뭐야 이 또 애교야. 핫티스트를 향한 애교. 자, 여러분들 애교 가겠습니다. 어, 여러분 사랑합니다. 뿡뿡 빵빵 방귀 뿡뿡. 십 분 뒤에 저 앞에서 널 기다리고 있을게. 볼콕 버전. 이거 나 기억난다. 이 볼콕이 왜 탄생을 했냐면 제가 진짜 이 요거를 그때 촬영을 하면서 제 개인 부분을 찍는 부분이에요. 맞죠? 근데 그때도 이제 제안을 했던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볼을 한번 찝어주면 좋겠다라고 했던 것 같아. 어, 맞아, 맞아. 자, 가겠습니다, 여러분. 우리 집으로 십 분 뒤에 저 앞에서.
핫티스트를 위한 캡처 타임. 저, 저거. 이거, 어이구, 불어서 어떻게 해?
그냥 후 불어주시면 되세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본부 우리 이 벌칙 박수 친다. 저는 제가 성격이 살갑지가 못해서 귀여운 걸 굉장히 못해요. 저는 이것도 연습하? 이것도 못해. 나는 애초에 나는 안 돼. 나는 너무 힘들어요. 진짜로 속이 막 뒤집어질 것 같고 막. 볼하트는 어떻게 하는 거야? 볼하트 이건가? 이거예요? 하 참나. 요, 아, 아무튼 봐봐. 제가 진짜 못해요. 이거 진짜 못해요. 저. 저 진짜 못해요. 아, 진짜 못해요. 저 진짜. 나, 나 진짜 그때 전역하고 나서 브이라이브 했었을 때 윙크하고 볼 찌르는 거 <laughs> 진짜 성실하게 했잖아. 아, 오케이. 자, 어쨌든 나온 벌칙이니까. 아유! 아! 됐어요? 됐을까요? 한 번만 더 하자. 이왕 하는 거 한 번 더 하자. 그래. 이쁘게, 이쁘게 나오려면. 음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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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